안녕하십니까. SCADE Suite를 활용한 비행 주요 계기 소프트웨어 개발 사례 세미나를 맡게 된 엘아이지 넥스원 목지연입니다. 세미나는 개요, SCADE 모델 설계, SCADE 모델 검증 방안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요입니다. 모델 기반 설계는 시스템 레벨부터 설계 중심의 개발 프로세스를 운용할 수 있으며, 시뮬레이션을 통해 실제 시스템에 연결하기 전 예상 가능한 오류를 빠르게 발견하고 수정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아가 모델로부터 자동으로 생성된 코드는 수동 코딩으로 인한 오류를 방지할 수 있으며, 이에 따라 구현 단계에 필요한 인력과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어 비용 절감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SCADE와 같은 개발 도구를 사용해 인증된 코드 생성 기능을 활용한다면 디오 일칠팔 씨, 아링크 육육일, 페이스와 같은 국제 표준을 준수하는 실행 코드를 얻을 수 있어 결과적으로 높은 신뢰성과 상호 운용이 가능한 소프트웨어를 개발해 인증 단계를 가속화하고 소프트웨어의 재사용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SCADE 개발 도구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CADE는 앞장에서 설명드린 모델 기반 설계를 컨셉으로 코드 대신 graphical diagram을 통해 소프트웨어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또한 SCADE 모델로 생성되는 코드는 safety standard를 만족하고, SCADE Suite는 복잡하고 수정이 자주 발생하는 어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를 타겟으로 합니다. 실제 SCADE를 이용해 개발한 비행 주요 계기 화면입니다. 피에프디는 항공기 주요 비행 지시 정보를 조종사에게 제공하는 전자계기로 속도계, 자세 지시계, 수평 현황 지시계 등 비행 주요 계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 그림은 SCADE 디스플레이의 아링크 육육일 유에이 Creator를 통해 설계된 유에이 페이지의 모습입니다. 페이지는 아링크 육육일 표준에 정의된 위젯의 조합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피에프디 페이지 구현을 위한 SCADE 모델 설계 범위입니다. 수행 과제에서는 일오오삼 인터페이스를 통해 각 항공전자 장비의 데이터를 수신받는 subsystem 관리 component와 피에프디 페이지에 시연될 데이터의 연산 기능을 수행하는 항법연산 component, 마지막으로 피에프디 유에이 로직과 씨디에스 페이지가 SCADE를 이용해 개발되었습니다.
피에프디 유에이는 항법 연산 및 서브시스템 관리 component로부터 시연에 필요한 데이터를 수신받고 씨디에스로부터는 사용자 입력과 관련된 이벤트 정보를 수신받습니다. 그리고 수신받은 데이터를 가공하여 씨디에스에게 runtime 파라미터를 송신해 phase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때 UA 입출력 포트와 포트에 실릴 데이터를 정의하여 내부 인터페이스를 설계하게 됩니다. 다음은 피에프디 UA 로직의 root operator 모습입니다. Root operator는 향후 모델 시뮬레이션, 그리고 코드 생성의 기준이 되는 메인 함수입니다. Root operator의 다이어그램을 보면 앞서 정의한 내부 인터페이스 포트를 통한 입출력 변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NavCal 피에프디에스라는 포트를 예시로 보시면 airspeed trend, airspeed validity 등의 데이터를 가진 구조체 타입이 포트명으로 선언되어 있고 root operator에서 이 타입을 가지는 NavCal 피에프디라는 입력 변수가 사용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CDS 간의 데이터와 출력도 마찬가지로 설계됩니다. Root operator 로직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 포트로부터 수신받은 데이터를 실제 PFD 로직에 사용할 데이터로 변환해주는 unpack 함수가 있습니다. Unpack 함수의 출력 데이터를 받아 사용자 입력과 phase runtime 파라미터를 출력하는 유에이피에프디 함수가 있습니다. 유에이피에프디 operator의 내부에는 state machine을 이용해 phase의 활성화와 비활성화 모드를 제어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피에프디의 경우 submode가 별도로 존재하지 않아 단일 state로 설계되었지만 여러 submode를 가지는 유에이의 경우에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Normal Operation state 안에 또 다른 state machine을 추가하여 submode를 운영할 수 있도록 설계됩니다. 다음은 Normal Operation state 내부 로직 모습입니다. UA 내부는 크게 이벤트 프로세서와 데이터 프로세서로 구성하였습니다. 이벤트 프로세서는 씨디에스로부터 수신된 이벤트를 처리하고 데이터 프로세서는 이벤트 프로세서와 subsystem의 데이터를 가공하여 CDS phase의 runtime 파라미터를 제어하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내부의 입출력 데이터는 오른쪽 표와 같이 설계하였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프로세서 다이어그램의 일부를 캡처한 모습입니다. 이벤트 프로세서로부터 출력된 신호원 입력은 string 처리를 통해 phase 왼쪽의 라벨을 제어하는 파라미터로 출력되고 subsystem 데이터 및 항법연산 데이터 입력은 각 계기 데이터를 가공하는 operator로 분배되어 계기의 움직임 및 값을 제어하는 파라미터로 출력되게 됩니다.
데이터 프로세서의 각 계기 오퍼레이터는 비교적 간단한 승강계 오퍼레이터 예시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승강계는 정상 모드와 고장 모드 두 개의 상태로 구분하여 설계하였습니다. 두 모드에 따라 위젯의 visibility를 제어하는 비에스아이 visible과 브이에스아이 fail flag 파라미터를 출력하고, 정상 모드의 경우 승강계에 필요한 subsystem 데이터를 가공하여 수직속도 값과 수직속도 needle Y 좌표 값 등을 추가로 출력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피에프디를 구성하는 다른 계기들도 비슷한 형태로 설계되었으며, 모든 계기의 로직이 완성되면 유에이 로직의 root operator와 씨디에스 phase의 파라미터를 연결하여 co-simulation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씨디에스 phase의 사용자 입력 이벤트는 유에이 로직의 입력으로, 씨디에스 phase를 구성하는 위젯으로부터 식별된 runtime 파라미터는 유에이 로직의 출력과 매핑되어 위젯을 제어하게 됩니다. 시뮬레이션을 실행하면 설계한 다이어그램을 기준으로 입력에 따른 출력을 실시간 관측할 수 있으며, 이를 보고 모델 설계 디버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시뮬레이션과 모델 디버깅 과정을 반복하여 완성된 모델은 SCADE에서 제공하는 케이씨지 code generator를 사용해 실행 코드로 출력됩니다. root operator의 입출력 이벤트와 실행 scheduling에 대한 부분만 수동 코드를 사용하였고, 이를 제외한 모든 부분은 모델로부터 출력된 실행 코드를 그대로 실제 타겟에 올려서 기능 시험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report generator로 출력된 문서는 상세 설계 문서의 첨부 문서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델 검증 방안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CADE 테스트의 workflow 중 저희는 요구사항 기반 테스트 스크립트를 만들고 엘엘알 시험 및 모델 coverage를 수행하는 단계를 적용하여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선 설계한 모델에서 엘엘알을 식별하였고, 식별된 엘엘알을 기반으로 테스트 스크립트를 작성하였습니다. 작성된 테스트 스크립트를 통해 호스트 피씨 환경에서 엘엘알 테스트를 수행하였습니다. 이후 동일한 테스트 스크립트를 기준으로 모델 coverage를 수행하였습니다. 각 오퍼레이터별로 coverage가 측정되며 모든 오퍼레이터 다이어그램이 초록색이 되면 coverage 백 퍼센트를 만족하게 됩니다. 모델 coverage까지 수행하면 모델로 생성된 코드에 대한 별도의 동적, 정적 시험을 생략하는 것이 디오 일칠팔에 정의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현재 과제에서는 이를 준용하여 모델 coverage를 진행하고 있으며, 생성된 코드로 타겟 기능 시험을 병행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SCADE를 이용한 피에프디 설계 사례 세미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